지금 현재 기준금리 인하 확률이 71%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시장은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추가적인 조정이 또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조정 제가 분명히 경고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반등이 와서 우리에게 불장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오늘도 콕콕 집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은요, 11월 22일 토요일 11시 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리플의 차트는요, 오늘도 2% 넘게 조정을 주면서 2,800원대 내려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리플 기준으로 얼마까지 조정 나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까? 2,800원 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1억 2,300만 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저께 가장 최고로 저점이 나왔을 때 지금 리플 기준으로 2,700원대, 비트코인 기준으로 어디까지? 1억 2,100만 원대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기는 하지만 비슷한 수준까지 내려왔죠, 여러분. 자, 제가 이거 말씀드렸을 때 가격대가 어땠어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1억 4천만 원대 위에서 놀고 있었어요, 여러분. 거의 1억 5천. 요때 놀고 있을 때도 저는 계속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비하셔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저 영상 하나도 안 지웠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가서 보세요. 저 당당하게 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리플이건 비트코인이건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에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구간을 찍고 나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오늘은 왜 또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게 진짜 시즌 종료가 아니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시장 다 던지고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냐? 요런 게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들, 저는 아직까지 이 시즌 종료됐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말이에요. 주말장에는요, 여러분들 미장도 닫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메이저 종목들이 크게 크게 움직이거나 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습니다. 원래 주말엔 좀 그래요. 오히려 조정이 나왔으면 나왔지 반등이 크게 나오고 이런 장을 주말에는 조금 기대하기가 힘들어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자, 비트코인은 이 코인장은 결국에 장을 닫지 않기 때문에 주말에 리스크도 다 쳐맞고, 호재는 호재대로 평일에 나오기 때문에 그건 또 주말에 못 받고 해서 주말에는 어쨌든 약간의 조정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어제부터 갑자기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 종목들이 나오죠, 여러분들. 자, 오늘 크게 조정을 주고 있지만 인튜이션 이 친구 어제 얼마나 갔어요, 여러분들? 자, 저점부터 고점까지 얼마나? 자, 이 친구 지금 400% 넘게 갔어요. 갑자기 이런 종목들이 막 나오면서 유동성, 안 그래도 말말한 이 유동성을 이런 잡주들이 빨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메이저 살릴 돈이 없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희소식 하나 나옵니다. 자, 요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시장 못 올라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라 그랬어요? 개인들의 매수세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안 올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노란색 선 개인들의 매수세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 되니까 이제 공포를 느끼고 시장에서 떠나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는 이제 저점 매수가 아니라 나 이제 죽겠다, 나 한강 간다 이런 사람들이 늘어났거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장에 이제는 오르지 못한다라는 공포가 만연하게 퍼지면서 개인들이 시장에 던지는 겁니다, 물량을. 자, 그래서 이런 시장이 조금만 지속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세력들은 이때다 해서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겠어요, 여러분? 자, 우리가 위에서 샀어. 고점에서 사가지고 물려갖고 쭉 내려왔길래 던졌어. 매도해서 팔았어. 근데 물량을 던졌더니 세력이 밑에서 주워먹고 갑자기 올리네. 배 아파 죽는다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털리면 안 된다. 우리 구독자는 절대 안 된다. 개인들 다 털려도 내 구독자는 지켜야 된다. 뭐를? 저점 내려오면 물량 지켜내야 되고 물량 오히려 추가로 들어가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점 어디까지 내려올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렸잖아요. 약간 더 마이너스가 나긴 했어. 어쨌든 저점 짚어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마지막으로 이번 주 내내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계속 진행이 되었었는데 마지막에 윌리엄스 총재가 뭐라고 발언을 했습니까? 자, 단기적으로 금리 인하 여지가 있다라고 밝히면서 다시 한번 시장의 금리 인하 이 확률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FedWatch 보시게 되면은 금리 동결의 확률이 훨씬 더 높았었는데 이제는 다시 바뀌었습니다. 분위기가 반전이 됐고 보시게 되면은 자, 29% 동결 확률로 보고 있고 자, 71% 금리 인하 확률로 보고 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시장이 모두 다 금리 동결을 외칠 때 어차피 금리 인하 할 수밖에 없다. 100% 자신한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왜냐? 지금 현재 미국의 고용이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죠, 여러분. 자, 대기업의 파산 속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업이 죽으면 개인도 죽는 거예요. 자, 이렇게 미국의 자국민들이 만약에 다 일도 못하고 죽어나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미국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한테 그 화살이 모두 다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새를 절대로 그냥 두고 볼 수 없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을 풀어야 됩니다. 금리 인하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어차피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고 그 전에 시장을 굉장히 딱딱하게 무겁게 공포스럽게 눌러놓고 거기서 물량을 개인들한테 뺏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 뭐다? 지금 이 물량을 뺏으려는 세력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어요? 미국 정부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 자, 미국 정부는요, 이 코인 시장을 본인들 주도와 아래 놓고 싶어 한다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량을 많이 늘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 물량을 늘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지금 뭐 북한이 해킹해가지고 다른 나라 거 뺏어오는 것처럼 미국도 그렇게 하면 될까요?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죠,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야겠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미국 정부의 위치가요, 개인들의 물량 털기에 너무나도 좋은 포지션을 갖고 있어요. 왜냐? 자, 악재 터트리려고 그리고 시장 못 올라가게끔 계속해서 공포 심리 주면 개인들 떠나갈 수밖에 없거든. 근데 이 공포를 정말 제대로 줄 수 있는 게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막 갑자기 미국의 기준금리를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 전 세계 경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코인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소식 하나만 가지고도 이 시장 흔들기엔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중국한테 밀리지 않기 위해서 미국에서 이렇게 지금 작정을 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 시장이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코인 시장을 요대로 망하게 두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 자, 미국에서도 코인은 필요하거든. 트럼프 대통령도 코인 필요하거든. 왜 필요해요? 미국 이 정부의 부채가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를 누가 해결할 수 있어? 코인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을 계속 이끌어 가야 되고 밀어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왜 제가 조정 구간이 리플 기준 2,800원, 자, 비트코인 기준 1억 2,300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이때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추가적으로 100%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했을 때 충격적으로 하루 만에 리플이 마이너스 25%가 빠졌죠. 자, 이때 빠진 가격이 3,100원대. 이 가격보다는 더 내려가야 사람들이 공포를 느낄 거예요. 자, 그런데 한 번에 훅 내렸다가 다시 올리니까 생각보다 개인들이 안 팔아. 그래서 조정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가격 조정이 있고 기간 조정이 있다. 이걸 두 가지를 섞어서 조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길게 길게 끌고 나가면서 가격으로도 내린다. 그래서 요때 한 번에 내렸던 3,100원보다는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줘야 사람들이 공포를 제대로 느끼겠구나 한 거지. 자, 그래서 3,100원보다 더 밑으로 2,800원까지 조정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여기보다 더 내려가면 그때는 시장을 살리기가 세력들도 힘들기 때문에 여기까지 조정이 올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 서인아가 말씀드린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현금으로 우리 리플이라든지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메이저 종목들 물량을 늘려놓으실 수 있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현금이 없는데요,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항상 현금은 들고 계셔야 되고, 이 현금은 뭘로 만든다? 이런 중장기 종목이 아니라 단타 종목으로 만드셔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시장 망했다 망했다 하지만 보시게 되면은 인튜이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제부터 폭등해가지고 400% 넘게 갔어요. 이런 종목들도 뛰쳐나와요. 그리고 이런 종목이 나오지 않더라도 여러분, 세력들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은 시장에서 오히려 이렇게 크게 크게 건드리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잡주들로 우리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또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 100% 몰빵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투자가 되는 거고, 시드를 적당하게 나눠서 중장기 종목과 단타 종목 적절하게 나눠서 투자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완벽한 투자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오늘도 모멘텀 이런 종목 올라가요. 플로이드, 솔레이어 이런 종목들 가는데 보시게 되면은 불안정하게 가. 이 친구도 플로이드도 보면은 윗꼬리 쭉 달고 내려왔어요. 다시. 오늘 벌써 21% 수익이라고 하지만 이때 올라갔을 때 여기서 들어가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곤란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친구 내일 또 갈 것 같아요? 저는 안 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 고점에 이런 거 잘못 들어가게 되면 큰일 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 종목 저 종목 건드리고 움직이긴 하지만 이런 거를 오르기 전에 저점에서 들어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 보기가 좋은 거지, 요거 올라간다 하고 잘못 쫓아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특히나 수익률 크게 나고 그리고 빠르게 올라갔다 빠르게 내려오는 이런 종목들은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 손실 피하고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런 종목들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정보 드려서 수익 날 수 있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솔레이어 이 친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오전에, 자, 오늘 오전 10시 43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11월 22일 소통방 전용픽 솔레이어 325원 이하 진입해주시고 1차 매도가는 53% 구간 500원 이상 절반 매도, 최종 매도가는 추후 공지 말씀드렸어요. 자, 요 종목 제가 아까 지금 여기서 보이지 않는데 아까 전에 530원 구간에서 최종으로 다 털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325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최종 매도가 자 530원까지 62% 수익 깔끔하게 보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어지러운 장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메이저 종목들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장에서 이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콕콕 집어가지고 제대로 수익 낼 수 있는 전문가랑 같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하루에 이틀 수익률 쌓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달, 두 달 쌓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자산 금방금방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중장기 종목 물량도 계속해서 채워나가면서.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저랑 같이 투자하고 계신 분 중에 후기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어떻게 진짜 서인아가 하라는 대로만 했더니 세 달밖에 안 되는데 억대 진입했다. 자, 이분이 지금 투자 내역까지 공개를 해주셨습니다. 요거 잠깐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이 2,100만 원 가지고 저랑 같이 시작을 해가지고 세 달 만에 5배, 1억 1천만 원까지 여러분들 불렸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 앞으로 갑자기 미친 듯이 불장이 찾아오면 여러분들 우왕좌왕 하다가 그때 돈 벌 기회를 다 놓쳐버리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 제대로 돈을 벌려면 지금부터 차곡차곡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조정 장일 때도 오르는 종목들로 시드를 빵빵하게 불려놔야 이때 돈을 제대로 벌고 여러분들 인생 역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서인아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느냐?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저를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뭘 도와주셔야 되는지는 제가 조금 뒤에 말씀을 드리고, 자, 서인아랑 이렇게 나도 함께 하면서 억대 만들어 보고 싶다, 억대 이상 이번에 한번 제대로 인생 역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시청 중이신 제 영상 댓글에다가 서인아랑 같이 할래요? 라는 뜻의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고정해놓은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010- 뭐뭐뭐뭐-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서인아랑 함께 하시면서 이번 불장 시즌 절대 놓치지 말고 제대로 한번 이뤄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저를 좀 도와주셔야 된다라고 했죠. 제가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서인아 화이팅! 요런 거 한 번씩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아주 기분이 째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이 비트코인 투자 채널에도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이 채널도 제가 댓글에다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찾아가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 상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있으면 혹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에다 달아주세요. 화이팅! 리플 큰 하락장마다 미친 듯한 매수 끝에 결국 12만 개 모았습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리플 딱 50달러까지만 갑시다. 서인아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와우, 코인 여제 서인아님 대단하다. 감사드립니다. 서인아 화이팅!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이거 봐. 더 이상 물타기 할 돈이 없어요. 속수무책 이러시는데 요거 현금 같이 빨리 만듭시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서인아 화이팅! 리플 화이팅! 어우, 다들 응원의 댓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리플 2854원에 매수했어요. 오랫동안 영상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나씨 화이팅입니다. 감사드려요. 방송을 맛깔나게 잘하네. 목소리 딱 잘 들린다. 칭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꼭 찾아와 주셔야 돼요. 제발 리플 화이팅 좀 하자. 그러게요. 힘 좀 냅시다. 서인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네, 같이 함께 합시다. 네, 서인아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말씀해주셔서 2816원에 매수 걸어놓았더니 체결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서인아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서인아님 정확해요. 그렇죠? 앞으로도 계속 찾아오셔야겠죠? 네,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아, 개물렸다. 한강 가야 하나. 어디 가세요? 정경남님. 안 됩니다. 나는 창원이라 마창대교. 안 돼요. 다들 가만히 계세요. 또 좋은 날 옵니다. 조금만 기다려요.
서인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또 궁금한 종목 없으셨나 보네. 지금 시장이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뭐 리플 제외하고 다른 종목 갖고 있으셔도 지금 뭘 물어볼 겨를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시장 조금만 기다리면 금방 좋은 날 올 겁니다. 그때까지 서인아랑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이번에 꼭 돈 잘 벌어서 코인 졸업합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들 졸업하는 그날까지 서인아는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계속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럼 안녕.